자고 일어난 듯 보이는 이 헝클어진 침대가 실은 작품입니다. 자그마치 삼억에 팔렸죠. 이 작품은 좀 더 솔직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너무 노골적인 성적 표현이라 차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영국 현대미술의 대표적인 작품 중에 하나죠.
Strong, beautiful, uh, powerful things. Uh, you know, it's what all good artists do. They look and describe where nobody else has been. Uh,
정수리에 난 총구멍, 자신의 피로 만든 머리, 코끼리 똥그림도 있죠.
It's good.
논란의 핵은 이 상어였죠. 진짜 상어입니다. 사 미터짜리 상어를 포름알데히드에 넣어 만든 것이죠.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I love that when you walk in and you think, my God, look at that. How did that get there?
작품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에게 비난을 퍼부었죠. 어쨌거나 원가 천이백만 원의 상어는 영국 미술의 아이콘이 됐고 백이십오억에 팔리는 괴력을 발휘하죠.
Excuse me.
미안하지만 이 거짓말 같은 이야기가 영국에서는 실제로 가능했습니다. I kiss you. 바에나 걸려있을 법한 이 네온 사인은 오천만 원. 파리가 덕지덕지 붙은 데미안 허스트의 이 역겨운 작품은 무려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별의별 작품까지 다 팔리는 걸 보면 영국은 미술을 정말 사랑하나 봅니다.
Will you call me when it's my turn?
별 볼 일 없던 영국 미술이 미술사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것이죠. 그 시작은 작은 사건에서 비롯됐어요. 천구백칠십육 년 영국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게 됩니다. 대영제국 최악의 굴욕이었죠. 기나긴 경기 침체의 시기가 지나고 회복 국면에 접어든 천구백팔십팔 년 런던 변두리에 있는 빈 창고에서 사건은 벌어졌어요. 창고에서 미술 전시회가 열린 겁니다. 이제는 전설이 되어버린 이름이죠. 프리즈.
마케팅의 귀재 데미언은 미술계의 주요 인사에게 초청장을 보내고 전화도 수백 통 했습니다. 프리즈의 작가들은 직접 관객을 찾아 나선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골드스미스 대학에서 공부를 했죠. 당시 지도교수였던 마이클 크레이그 마틴. 그는 육십 년대 현대미술의 중심지인 뉴욕에서 공부를 했고 거기서 보고 들은 것을 런던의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어디든지 전시 공간이 될 수 있다고 가르쳤고 학생들은 관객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관객은 존재하는데 과연 누가 살 것인가? 고객을 찾는 데미언의 전략은 치밀했습니다. 그는 미술계의 주류부터 파악해야 된다고 생각했죠.
I'd worked at the Anthony d'Offay Gallery in London, which was a great gallery, and I was hanging pictures in the gallery, excuse me. Uh, <laughs> but I had, um, and I'd been putting pictures on the walls in the gallery and packing things up, and then um, I'd sort of seen how it worked in the art world.
데미언의 눈은 정확했습니다. 누가 자신의 고객인지 알아봤어요. 그리고 결과는 작품 판매로 나타났죠. 이 사람은 샀어요. 영국의 광고 재벌 찰스 사치죠. 당시 사치는 런던에서 보기 드문 큰 화랑을 갖고 있었어요. 현대미술에 맞게 전시 공간이 무척 넓었습니다. 사치는 최첨단의 미국 현대미술품을 주로 수집하고 있었죠. 전시회도 열었어요. 런던의 학생들에게는 좋은 기회였죠. 데미언도 그 전시회를 봤습니다. 꿈은 현실이 됐죠. 사치가 데미언의 작품을 산 겁니다. 썩어가는 소머리에 파리가 달려들면 전기 충격을 받아 죽게 되는 엽기적인 작품이죠. 이후 사치는 데미언을 후원했고 자신의 화랑에서 전시회도 열어줍니다. 첫 전시회를 위해 데미언은 이 작품을 만들었죠. 보이진 않지만 어디에나 존재하는 죽음의 공포를 실제로 눈앞에 보여준 겁니다. 사치는 본격적으로 영국 미술의 미래에 투자를 합니다. 트레이시 에민의 침대도 그가 산 작품이에요. 침대는 사생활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물이죠. 작가의 솔직한 자기 고백인 셈입니다.
자기 복제와 성을 주제로 한 채프먼 형제의 작품입니다. 가공할 과학의 시대를 사는 인간의 불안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죠. 마크 퀸의 자아. 오 개월 동안 작가의 몸에서 빼낸 피 사천오백 그램으로 만들었죠. 냉동 보관은 필수사항입니다. 크리스 오필리의 성모 마리아. 성모가 흑인인데다 잡지의 포르노 이미지와 아프리카에서 온 코끼리똥을 붙여놓아서 신성모독 논란을 일으킨 문제작입니다. 사탄의 그림이라는 비난을 받은 또 하나의 문제작, 마커스 하비의 미라. 미라 힌들리라는 유아 연쇄살인범의 초상을 아이들의 손바닥으로 찍어서 완성한 그림입니다. 사치는 이들 논란이 되는 작품들을 거액에 사들이는 방식으로 독특한 컬렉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후원하는 작가들을 와이비에이라고 불렀습니다. 훗날 와이비에이는 영국 미술의 힘을 상징하는 이름이 됩니다. 센세이션이라는 전시회가 그 계기가 됐죠. 논란투성인 와이비에이 작품에 비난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비난 여론과는 상관없이 전시회는 성황리에 진행됐죠. 미술계 인사들이 다 모였어요. 마치 미술계의 잔치 같았죠. 전시회는 대성공이었어요. 관객이 삼십만이나 됐습니다. 이로써 와이비에이는 영국의 주류 미술계를 접수합니다. 센세이션전을 개최했던 왕립미술원도 한바탕 몸살을 앓아야 했죠. 전통과 권위를 상징하는 왕립미술원에서 와이비에이 작품을 전시하는 자체가 문제였죠. 그 과정에서 예술원 회원 세 명이 사임을 했어요.
New art is always more difficult because people find it very difficult to like what they don't know. People like what they know. It's very easy to like Rembrandt, it's very easy to like Michelangelo because everybody knows him, and uh, it's, there's a general consensus, a correct consensus, that these are great artists. But uh, when you don't know, this is much more difficult.
데미언은 영국 남부지방 브리스톨의 한 캐톨릭 집안에서 사생아로 태어났어요. 어머니에게서 그림을 배웠죠. 청소년 시절에는 인체를 그리려고 병원 영안실을 드나들면서 삶과 죽음에 대해 고민했어요. 데미언의 그 오랜 고민은 미술로 승화됐습니다. 그가 전시한 약들은 죽음을 향해 가는 삶의 과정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많은 약을 먹어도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다는 뜻이죠. 데미언의 대표적인 전문의 회화, 알약의 이미지를 단순하게 표현했죠.
죽음에 대한 관심은 생물에게로 확대됐어요. 살아있는 나비도, 그리고 물고기도, 열두 개로 잘린 두 마리 소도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Die though. Are we? No. I don't want to die. Not today.
삶과 죽음에 대한 한 작가의 진지한 고민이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런던에서 시작된 데미언의 신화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거대한 규모로 압도하는 그의 전시는 늘 화제가 됐고 뉴욕에서는 몇 시간 만에 매진되기도 했죠. 데미언이 말하고 싶은 이야기가 인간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죽음이라면 표현 방식은 과학에서 가져온 겁니다. 손으로 일일이 만든 알약, 어항 속의 분만실. 실제로 그는 생물학, 해부학, 병리학 등의 전문 서적을 탐독하며 지식을 쌓았죠. 과학과 미술 사이에선 데미언, 그가 원하는 미술이란 어떤 걸까요?
And if it, with art, if it looks good, it is good. And that's all you need to know, really. If it doesn't look good, it isn't good. And if it does look good, it is good. And I think, you know, you don't need any history of art or anything to know that. You just, you know, if, if you just walk in and go, wow, then, then that's great. You don't need to know anything else.
그가 생각하는 미술가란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골라내는 사람이죠. 작가는 그저 이미지를 찾고 디자인할 뿐 세세한 일은 누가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데미언 허스트는 작가의 아이디어만 좋다면 뭐가 재료가 됐든 누가 작품을 만들든 뭐든지 용서가 되는 개념 미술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넓은 포용력, 와이비에이 미술은 영국의 모든 분야에 영감을 주었습니다.